어, 이거야. 엑스원과 엑스투가 있을 때 에프엑스원의 함수값이랑 에프엑스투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엑스원이랑 에프엑스원의 함수값이랑 이의 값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커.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라고 하면 얘 지금 뭐가 되고 있어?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지. 자, 여기다 살짝만 써줘. 얘가 뭐다? 우상향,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모양, 우상향을 우리가 증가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엑스원과 엑스투가 있을 때 엑스원의 함수값보다 엑스투라고 했을 때 함수값이 더 작게 되는 경우, 여기 작다라고 나오고 있지. 즉 우하향, 오른쪽으로 해서 내려가는 모양으로 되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감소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차 함수를 잘 보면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쭉 오지. 영 전까지 쭉 오지. 이때는 뭐야? 음의 무한대부터 영까지는 뭐가 되고 있다? 감소. 그리고 영부터 시작해서 무한대까지는 뭐가 되고 있다? 증가. 이런 식으로 어, 그래프를 보고 판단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지. 즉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감소 증가인데 여기 있는 무수히 많은 점들을 하나 잡아서 그 무수히 많은 점들 두 개를 잡아서 혹은 이 요점의 하나의 점만 잡아서 이때 접선의 기울기 구했다고 생각해봐. 뭐가 나오고 있지? 음수 나오고 있는 거 맞아? 오른쪽 아래를 향하고 있는 거 맞아? 그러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된다라고 얘기하면 그 그래프는 뭐가 되고 있다? 감소된다. 지 파란색 부분에서 내가 아무 점이나 하나 잡았어. 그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가 나오고 있는 거 맞아? 즉 그래프가 양수야. 그렇다면 그 그래프는 뭐다? 증가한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됐어요? 아, 그래서 그래프에 대해서 함수 점 두 개 찾는 것보다 점 하나 찾는 게 더 편하지 우리. 괜치? 어, 그래서 점 하나만 얘기하는 게 더 좋더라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x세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그렸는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어떤 점을 잡든 간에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 여기서도 양수, 여기서도 오른쪽 위를 향하네, 오른쪽 위를 향해. 다 오른쪽 위를 향하는 것 같아. 딱 한때, 언제? 영일 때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지. 그거 빼고는 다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는 거 맞아? 됐나? 즉, 이 함수는 열린 구간에서 어떻게? 열린 구간, 즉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고 있는 모양의 그래프인데 그때 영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다라는 걸 확인하게 돼.
맞니? 맞지? 그래서 어 이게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가? 자, 그럼 얘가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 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됐다라는 이 얘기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이 그래프 자체가 지금 다 뭐하고 있었지? 딱 봐도 증가하고 있어. 왜? 이 점이 아니라 내가 점 두 개로 늘려서 보면 오른쪽 위를 향해. 이 점과 이 점을 포함해서 또 오른쪽 위를 향해. 맞아? 아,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라고 할 수 있지만 만약 증가라고만 물어보게 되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어도 괜찮다. 자, 체크해 놓자. 아, 에프엑스가 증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이면 그 구간에서 증가. 음수이면 감소하나 방금 모든 구간에서 증가하고 있는 거야. 점 두 개 잡아가지고 얘기하게 되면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가 나왔단 말이야. 증가하고 있지만 점 하나로 얘기했을 때 에프 영의 값은 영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지. 맞나? 이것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로 만약에 증가하는 함수야 라고 얘기했을 때는 그때 미분계수, 즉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감소할 때도 마찬가지로 에프 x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된다는 거야. 됐나? 약간 그 역은 성립하지 않지 우리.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얘를 한번 볼게. x세제곱 플러스 어, 구 엑스 제곱 어, 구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아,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이가 있어. 미분하면 얘고 정리하면 얘야. 즉 얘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에프 x의 값이 마삼일 때 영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라고 나오게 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여기다 점선 딱딱딱 그어서 얘기하면 이 에프 x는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는 기울기가 돼버리거든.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야 플러스, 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어 기울기가 음수야 아래로 내려가. 다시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는 영이야 올라가. 됐나? 즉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서부터? 음의 무한대부터 삼, 마삼까지는 증가, 또 마이너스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는 증가하고 있다가 마이너스 삼부터 해서 마이너스 일까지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감소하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게 돼. 됐나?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 결국 이제 그래프 그리기야.
자, 아마 이면지 좀 지금 줄까? 종이가 좀 필요할 것 같으면 종이 좀 주고, 여기 공간이 별로 없으면 아니면 위에다 살짝 같이 한번 그려보면서 봐봐. 자, f prime x라고 한번 구해볼까? 미분해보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다시 삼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이, 다시 삼 엑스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게 돼. 자, 아래로 볼록하면서 영 되게 하는 게 마이너스 일과 일이다 라고 나오게 돼. 얘는 f prime x. 점점점 점점점. 자, 얘가 f prime x가 양수인 거 음수인 거 확인이 됐나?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는 양수야, 올라간다고. 근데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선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야, 아래로 내려간다고. 근데 일보다는 클 때는 다 양수야, 올라간다. 그래서 이제 얘기할 때 음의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또 일부터 해서 양의 무한대까지는 증가하고 있다가 다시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일까지는 어떻게 하고 있다? 감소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됐나? 얘 영이라는 거 여기서 중복돼도 돼. 이렇게 겹쳐도 돼. 얘는 원래 쓰다 보면 겹쳐, 숫자가. 알겠지? 겹쳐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다시 한번 세제곱에 대한 그래프가 있는데, 아, 이 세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얘 미분해보자. 밑에 같이 한번 써보자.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야. 자, a에 대한 이차 함수가 그려서 아래로 볼록하게 될 건데, 자, 얘가 모든 실수 전체에 대해서 증가한다. 밑줄. 자, 증가라는 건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증가를 말하면 어떻게 돼야 한다? 접선의 기울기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x축과 안 닿게 그려지면 증가를 많이 하다가 적게 증가하다가 다시 많이 증가하는 그래프. 만약에 f prime x의 값을 그렸는데 얘가 x가 접하게 되면 증가하다가 멈췄다가 다시 증가하게 되는 그래프. 밑에 건 f야. 됐나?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결국 어떻게 될 거다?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 맞지? 멈췄다 올라가도 괜찮다 했잖아. 그래서 f prime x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요. 즉 얘에 대한 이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즉 x축보다 위에 있거나 x축과 접하면 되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 같은 경우는 a 가로 열고 a 빼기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영과 삼 사이에 a가 존재하게 되겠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 증가 나오면 f'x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증가를 줬어. 이렇게 가자. 알겠지? 됐나? 증가를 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다시 합, 함수를 주면서 닫힌 구간에서 어떻게 돼야 한다? 감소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어. 감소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서는 얘를 미분해보자. f'x의 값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라는 f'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영과 삼이라는 구간 내에서는 어떻게 돼야 한다? 감소해야 한다고 얘기했었지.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하냐면 영 되게 하는 게 알파와 베타가 있었다라고 하면 알파와 베타로 내려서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x축보다 위에 있으면 증가하고 f'x의 값이 x축보다 아래에 있을 땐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 f'x의 값이 양수일 때는 삼일 때부터 다시 증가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영과 삼에서 얘가 지금 방금 그린 건 f야. 위에 있는 건 f'x의 그래프고, 그런데 영과 삼이라는 이 구간, 영과 삼이라는 구간은 요 안에 있어야 돼. 됐니? 그러면 f'x의 값이 음수가 되는 구간 안에 영과 삼이 있어야 한다. 자, 그럼 따라서 f''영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동시에 다시 뭐여도 된다? f''삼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삼이 영이어도 돼. 그 전까지는 음수일 테니까 영일 때 영이어도 돼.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음수일 테니까. 자, 그래서 이 미분한 녀석한테 집어넣어 주게 되면 즉 f''영이 영보다 작다가 같다. 에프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 주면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을 넣으면 이십칠 빼기 십팔, 구 더하기 a. 구 더하기 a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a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더 작은 거 따라가자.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나? 그래서 그래프에서 감소한다고? 아, 그러면 그때 함수값은 작아야겠구나. 이렇게. 알겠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포인트 잡아보자. 감소 나왔어. 자, 여기 식 빨리 구하는 거 알려줄게. 뭐냐면 자, 아까 필수의 십이 번은 실수 전체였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온 거야. 실수 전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온 거야. 그런데 얘는 영과 삼에서 감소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자? 아, 영을 넣었을 때 음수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을 넣었을 때도 어떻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와야 한다고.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거 잠깐 멈췄다가 해볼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봐봐. 구간을 줬을 때 감소한다 증가한다 식 세우는 거 보여줄게. 자, 구십오 번 봐봐. 자, 연필 잡았죠? 열린 구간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 이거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실수 전체. 그렇지. 에서 어떻게 되고 싶대? 증가 체크했어? f prime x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 전체니까. 다시 어, 양가로 이 번 실수 전체에서 어떻게 하고 있대? 감소. f prime x의 값이 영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라고 써야 한 거야. 됐나? 자, 근데 다시 한번 밑에 가봐. 구십육 번. 자, 닫힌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싶다고 했어? 증가하고 싶다 했지? 자, 마이너스 있죠? f prime 마이너스 일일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 f prime 일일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연립식 하면 돼. 하나씩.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을 넣었을 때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다시 연필 잡았죠? 자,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싶다? 증가하고 싶다. 증가하면 f prime 마이너스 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또 언제? f prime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연립식이라고. 다시 감소한다. 언제 감소한다? 일과 얼마? 오에서 f prime 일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f prime 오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이런 식으로 거의 연립식 만들게 되는 거야. 됐나요? 결국 얘는 이렇게 식 만드는 걸 연습해봐라 라는 문제가 될 거야.